반갑습니다. 트러블 드림 컨설턴트 대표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좀 색다른 것인데요. 역학에서 역학은 동양 철학의 정수입니다. 역학에서 여러분들 12띠 12띠 군 이야기 들어봤어요?
네.
불경에 보면 12인연법이라고 하듯이 이것도 우리가 실제 1년은 12달이죠.
네.
이 12달에 대해서 역학에 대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들어가는 띠 있죠. 띠.
예.
띠와 그 띠가 상징하는 내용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는 그 당사주로 해서 당나라에서 전해 내려오는 사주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가정에서도 간단하게 상대 마음이라든지 이런 걸 알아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칠판을 봐주시고 손의 모형도에 대해서 좀 주목해 주십시오. 우리 손금이 이렇게 돼가 있죠?
예.
네.
손금이 돼가 있는데, 요거를 요 첫째 요 손금인데 여기가 1월, 요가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그 다음에 8월, 9월, 10월, 11월, 12월. 요 표현하는 거 있죠?
네.
예.
요걸 가지고 칩니다.
네.
그럼 1월에는 우리가 12달인데 한 달에 15일씩 15일씩 해가 절기가 있죠.
네.
예.
절과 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음.
요거는 뭐 1월은 입춘, 우수 이렇게 돼가 있는데 이 24절기는 나중에 또 공부를 하긴 하고, 1월에는 범입니다.
예.
범.
네.
예.
범이고 권세를 이야기하는 거죠.
네.
예.
그 다음에 2월은 토끼입니다. 토끼.
예.
토끼 묘서지요.
예.
묘서고 2월은 파괴를 뜻합니다.
예.
나중에 질문을 통해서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예.
3월은 용자리고 간사하다.
음.
4월은 뱀자리고 학문이다.
예.
요 학문은 이렇게 범, 토끼, 용, 뱀 이렇게 적습니다.
네.
예.
그 다음에 5월은 말이고 복이 있다.
예.
복스럽다 이 말 하죠.
예.
6월은 양자리고 역마입니다.
예.
물론 역학으로서는 이렇게 적습니다.
예.
양을 양비자입니다.
예. 예.
발음은. 7월은 원숭이고 외롭다.
예.
8월은 닭자리고 다친다.
예.
9월은 개자리고 예술이다.
예.
발음 술로 발음 나지만 우리가 또 어떤
예.
역학으로서는 술이라 하지만 개다.
예,
10월은 돼지 자리고 수명을 나타내고, 11월은 쥐자리고 귀하다.
예,
12월은 소고 끈기가 있다.
예,
이렇게 구성이 돼서 그 12개를 형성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자, 왼손 바닥을 펴가는 겁니다. 왼손. 이건 손금하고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네.
관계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요거는 범입니다.
예,
범. 우리가 먼저 여기 동지가 되기 때문에 요거부터 자축, 임묘, 진사, 오미, 신, 유, 술, 해 이렇게 해요.
예, 예,
네.
이제 범인자니까 이렇게 발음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를 범은 권세구나. 토끼는 파괴다. 용은 간사다. 뱀은 학문이다. 말은 복이 있다. 양은 역마다. 7월 원숭이는 외롭다. 닭은 다친다. 개는 예술이다. 돼지는 수명이다. 쥐는 귀하다. 소는 고난이고 끈기다. 이번 시간에 이렇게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질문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더 다가가겠습니다.
예,
5분 시간에 좀 얼떨떨했죠?
네.
예,
특히 그 한국이나 중국이나 동남아 쪽에서는 조금 이것이 그 인식이 되어가 있지만은 특히 우리 그 교포들 사회에서 재미 교포나 이런 쪽에서는 다른 서부 유럽 국가에서 교포 2세, 3세쯤 되면 잘 모를 수가 있죠.
예,
근데 이번 기회에 이것을 알아서 활용을 하시게 되면 이거는 동양과 서양을 막론하고 대단히 심도 있는 철학입니다. 동양 철학이기 때문에 이것이 굉장히 나중에 소용이 된다는 사실을 제가 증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일반 역학 사주팔자가 아니고 이것을 간단하면서 굉장히 그 이유를 설명을 듣고 나면 여러분들이 야, 정말 재밌고 신기하구나. 그러면서 활용도가 굉장하구나. 여러분들이 꿈을 매일 그 설명하는 것과 같이 이런 것을 같이 곁들여 놓으면 있죠. 그 우리가 음식 반찬 뷔페식을 많이 먹듯이 굉장히 활용도가 높을 겁니다.
예.
그럼 다음 시간에는 그 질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의문점을 하나하나 짚어보기로 하겠습니다. 5분 시간에 잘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